잘해요. 진짜 얘 마크 30분 진짜 마크를 점프맵을 못하네요.
저 점프맵 못해요. 다른 건 잘하고 미로는 진짜 잘해요.
아, 그래? 왼쪽에 원칙으로 할까요? 오른쪽에 원칙으로 할까요? 저 이제 스테이지에서 곡괭이 만들기로 하는데 곡괭이를 어떻게 만들까요? 자, 여기 나무도 없잖아요.
네, 이거밖에 없어요.
나무 만들어야겠다.
네, 곡괭이 만들겠어요.
같이 만들자고. 너무 이렇게 하지 마.
네, 안녕하세요. 저 지금 여기 앞에 다이아가 있는데.
네, 근데 스케치를 찾아야
네. 네, 곡괭이가 부족해. 다리가 부족해. 왜 그러세요?
나무요?
네.
여기 있어요. 전 이제 이거 필요 없는데.
네.
야, 이거 다 쓰지 마세요.
네.
돌 3개 캐야지. 하나, 둘.
전 여기 앞에 철도 있어요.
좋아, 이제 저 그리고
저 곡괭이 아닌가?
저기 드세요.
네.
주세요.
빨리 화로 만들어야겠어.
자, 이제 철이랑
화로 만들어야겠어요.
철이랑
화로 만들어야겠어요.
물은 없지.
화로 만들어야겠어요.
한 개요.
빨리 주세요.
돈 없어요. 한 개밖에 없어요.
누가 꼈어.
야.
그냥 돌을 끊읍시다. 죄송해요, 여러분. 이 무슨 돌이 무슨 이렇게 출한 돌이에요.
맞아요.
돌이 이렇게 없어요. 한 개 만들죠.
네, 빨리 하나 만드세요. 다이아가.
여기 내 거다. 여기 내 거다. 야, 뭐야. 다이아 3개밖에 안 남았잖아. 다이아 3개밖에 안 남았어.
좀 너가 굴러가.
어? 야, 돈이 없잖아. 응. 응.
아니.
잘했죠?
네. 네. 근데 이거 다이아 곡괭이 안 하고 그냥 철곡괭이로 그냥 캐고 그냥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같이 푸시니까 잘하네. 같이 하지?
좀 비켜주세요.
같이 깨면 빨리 깨죠.
네.
자, 네가 알아서 해. 노래 좀 바꿔야지. 아, 참 그래 싫어.
네, 갈게.
잠깐 기다려주세요. 보고 좀 바꿀게요.
40. 운지에 운지. 운지.
아, 진짜 이렇게 하죠. 그냥 해줘, 이걸로. 울지 마. 아, 나 아예 못했잖아. 기다려, 잠깐만.
저거 구글자가
너는 그거 안 가서 떨어지는 거야. 나 반대로 갔어.
전 제대로 왔어요.
그래, 기다려본다. 뭐야, 나 이거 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떨어졌어!
저 안 보여요.
나 운지도 못하는데.
저 안 보여요. 저 안 보여요.
나 운지도, 나 운지도 안 좋아. 자, 들어왔어요.
안녕하세요. 빨리 와요.
네.
누구예요?
떨어지지 마세요. 좀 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아씨.
졸라 쓰레기 같네.
아, 진짜 저.
이 새끼야, 좀 비켜. 욕 좀 그만해. 재욱이 형 이거 못했잖아.
예, 나왔다!
맞아? 응, 빨리 가.
진짜 운빨.
진짜 운빨 너 좋다.
야, 씨. 야, 운빨 어떡해. 나 가운데 꺾어야지.
잠깐 기다려. 누구야, 징징이 기다리게나.
저 가운데 꺾을게요.
네. 가운데 가요.
이름이 뭐였는데?
이름이 보이니까 저쪽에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네, 운빨. 세이브, 잠깐만. 두 개.
여기 안 좋잖아요.
잠깐만. 이게 시프트, 세이브 정상으로 몇 개? 몇 개야, 그거 몇 개야?
네?
몇 개? 두 개. 잠깐만, 이거 세이브 몇 개냐고. 다 들어가, 야, 빨리 가자.
잠깐만, 저 이거 카트 내가 모르고 부셨거든요?
아, 나 이거 운지 안 좋을 것 같은데?
보이냐, 카트? 카트가 안 보여. 아, 여기까.
재혁이 형 이 노래 어떻게 깠어?
아, 알았어. 야, 근데 너 왜 크리에이티브야?
어? 막, 아까 왜 크레이크 보냐?
<laughs>
아,
왜 너 크리에이티브냐고?
이거 2인용 아니었어?
그러니까요.
됐다.
이거 2인용 아니었어?
들어가.
네, 이게 할게요.
하나, 둘, 셋, 잠시만.
어, 나 죽었다.
우와, 나 올라간다. 나 죽었을 것 같은데?
네. 네.
야, 거기 가운데였어.
안 돼.
가운데야. 내 걸렸어. 야, 다시 저쪽으로 가, 빨리.
어?
내 형, 좀.
야, 저 오는데 뭐 안 돼? 어, 정말.
<laughs> 우리 먼저 출발하고 있어, 가운데로. 예, 이겼다.
죽여버려. 야, 죽여버린다. <laughs> 아, 진짜 뭐하네? 야, 어딨어? 죽여버릴 거야? 야! 이렇게 진짜 무서워. 아! 살려줘! 뭔 일이죠?
빙계로 가세요. 아, 계속 왜 그러?
누가
어디 있죠? 저랑 같이 가요.
어? 아! 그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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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립다.
빨리 가세요.
야, 거기 가지 가세요. 일단 자고 가야지. 아니면 우리 저기서부터 태어나.
네.
밥 뛰어야. 그래. 클클클클클클클.
여기 세이브지.
세이브 포인트 장소야. 으아, 잠깐만. 클클클클클클.
깼다. 재석이 형 뜬 곳에서 깼네.
응, 가자. 아.
아니야.
와, 깜짝이야.
와, 되겠다, 우리.
졸라 깜짝 놀랐어.
또 세이브 장소에서 태어났다.
당연하지. 세이브 했는데 이 노래 좋아?
아, 근데 스마트 무빙. 그치, 스마트 무빙은 위에서 만드는 거야.
자,
왜냐면, 위에 벽에 붙어 있잖아.
문 간다. 으아!
가자.
어, 아, 씨. 그래, 좋은 생각이 났어. 나 죽을래. 좋은 생각이 났어. 나보다 머리 좋은 놈이 있을 거야.
그래? 언제 쳤어?
아우, 아직 아, 빨리 빨리
빨리
태양아 어디니?
사장님.
아, 이거 어떡할 건데?
이상하다.
저 점프 걸 것 같은데요.
아, 그무 찍었네.
점프를 거야.
잠깐만, 이것만 끝내고.
아, 진짜.
사람들은 끈기가 있어야 돼요.
네.
근데 끈기가 없는 사람이 이게 쓸 수가 없을 거예요. 까고 싶냐?
와, 진짜. 와, 예전에 얼굴 왜 이렇게 가?
영화 야 살짝이라고 자면 못해.
어?
근데,
근데 지금 재혁이 형 목소리랑 녹음하니까 뭐 오파치 녹음하면 안 되겠다.
에, 뭐야? 어디서 녹음하고 있어?
뻥이야.
시끄러.
오파치 녹음해도 그거 재혁이 형 목소리랑 나 목소리 협.
영화 오파치가 뭐야?
그럼 뭐라 해야 돼?
어? 어차피잖아.
응.
오파치라니.
아, 오파치. 어차피인데 P랑 T를 바꿨어.
아, 죽어라, 그게, 진짜.
멜론? 멜론?
멜론 치면 어떤 그게 나오는데, 근데 걔 로그인해야 돼. 로그인할 수 있지?
응.
저 여기서 그냥 줄게요.
재혁이 형 영어 거였구나.
자.
아! 불에 탈 뻔했어.
어? 아까 막 이런 소리 이거 미친 소리 나왔어.
노래 소리. 왜 그 노래?
죽었다.
에이, 바로. 어?
따바.
아, 미쳤나 보다. 저장공간 부족하다. 진짜.
멜론 저장공간 그거 큰가? 잠깐만. 잠깐.
그렇게 다.
난 멜론 안 깔았는데?
그럼 어떻게 했어? 응.
알려줄까?
이 노래.
그니까.
이 노래 깔고 싶어, 난. 난 이 노래 하나만 틀고 갈 거야.
계속? 응. 난 솔직히 지금 전부 깔려고.
내가 깔을 거야.
알겠어. 잠깐 이 방송만 끝내고.
응.
완전 저기까지만 가고 끝내자.
어, 재욱이 형 거의 다 왔는데.
살려주세요!
사채원님 거의 다 왔어요.
아!
사채원 거의 다 왔어.
아!
이러면 다리가 져서 불에 안 타는데.
아!
얘 졸라 무서워. 얘 여기까지 왔는데 죽으면.
아, 여기까지 와서 죽으면 진짜 영.
<laughs> 억울해서 안 하겠다.
어? 근데 아직 저기 혹시 뒷사진 아니지?
아니야, 이거.
이렇게 가지고 여기는 3시간 걸리거든요.
안 돼, 안 돼!
다른 중에 이렇게 점프해서 되겠지.
응.
4초 안에 떨어졌다. 와, 왔다. 제가 지금까지 일하고 있었어요.
제가
아.